그래서 이런 책들이 되게 소중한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읽고 읽은 만큼에 대한 지식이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즐겁습니다. 아, 저건 진짜 읽어봐야겠다. 나한테도 너무 도움이 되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10월에 읽으면 좋을 것 같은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아직은 안 읽었고 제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된 책들을 여러분한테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처음 책은요, 바로 이 책입니다. 라틴어 수업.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책 중에 죽을 때까지 지적이고 싶다라는 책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그 책을 다 읽었거든요. 근데 그 책에서 이 책에 대한 언급이 나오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서 바로 한번 사봤는데, 여기서조차도 위에 지적이고 아름다운 삶을 위한 라틴어 수업 이렇게 되어 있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에 대한 품격 있는 응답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동아시아 최초 바티칸 대법원 변호사 한동일의 지식을 넘어 삶의 근본을 탐색하는 최고의 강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끌리지 않나요, 여러분? 라틴어라는 거는 대체 뭘까라는 의문이 항상 있기도 했는데, 라틴어뿐만이 아니라 삶의 근본까지 탐색을 할 수 있는 강의라고 해서 저는 엄청 솔깃했어요. 한번 목차를 같이 볼까요? 일단 우리가 라틴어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내 안에 위대한 유치함, 라틴어의 고상함, 우리는 학교를 위해서가 아니라 인생을 위해서 배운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시간은 가장 훌륭한 재판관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안에를 보면 뭔가 라틴어 수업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라틴어에 대해서 막 주구장창 설명할 것 같은 그런 교재일 것 같잖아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막 이런 식으로 에세이처럼 나와 있어요. 이 책 뒷부분에 인간은 영원으로부터 와서 유한을 살다 영원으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저는 이런 말이 너무 좋아요. 우리는 되게 유한한 존재잖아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그런 존재고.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마치 우리가 무한의 존재인 것 마냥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렇게 살 거예요. 사실상 오늘 죽을 수도 있고 내일 죽을 수도 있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마치 무한한 삶을 살 것 같은 그런 가치관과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유한히 살다가 영원으로 돌아가는 존재다 이런 표현을 들었을 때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쓴 책은 어떨까 이런 궁금증부터 생겨요. 그래서 저도 항상 죽음을 생각하는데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면 나에게 좋은 삶일지 그런 거를 자꾸 되새기면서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자주자주 까먹죠. 또 이제 현실에 치이고 삶을 살다 보면 그런 진짜 정작 중요한 것들은 우선순위 밖으로 밀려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책들이 되게 소중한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런 걸 읽으면서 또 한 번 리마인드 되니까. 나는 그저 지금 여기에서 고통스러우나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보면 그저 흘러가는 한 점과 같을 겁니다. 그것이 현실이라면 스스로 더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사라지고 싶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하고 우리 앞에 놓인 빈 공간을 채워갈 뿐입니다. 본문 내용에 나오는 일부분이거든요. 이것만 봐도 정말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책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책은 짠! 류이치 사카모토의 나는 앞으로 몇 번의 보름달을 볼 수 있을까? 류이치 사카모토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유작인데 음악을 딱 들었을 때 아, 이 노래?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세계적인 음악가이셨던 분이신데 저도 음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같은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존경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저도 류이치 사카모토 씨에 대해서 그렇게 아는 게 없어요. 음악은 많이 들어봤죠. 이름도 알죠. 그치만 이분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예술활동을 했고 어떻게 삶을 살아왔는지는 진짜 하나도 모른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책이 나왔을 때 아, 저건 진짜 읽어봐야겠다. 나한테도 너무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죽음을 앞둔 사람이 쓴 책에서는 어떤 지혜가 담겨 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 때문에 구입을 한 책이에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이어령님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는 그 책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책 또한 이어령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의 생각들을 말했던 책이잖아요. 그 안에 정말 정말 큰 지혜들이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죽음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책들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해요. 그래서 안 읽어봤지만 이미 좋아요. 이 책 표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이자 활동가 류이치 사카모토가 삶의 마지막 고비에서 되돌아본 인생과 예술, 우정과 사랑, 자연과 철학, 오랫도록 기억될 그의 음악과 깊은 사유의 기록. 이 사유라는 단어가 진짜 묘한 것 같아요. 생각하고 통찰하는 거잖아요. 그냥 내가 생각한 것에 대한 기록, 이게 아니라 사유라고 한다면 되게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정말 담담히 뜨겁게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로 저는 와닿거든요. 그래서 더 끌리는 그런 단어예요. 특히 요즘. 그리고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일부를 좀 읽어드릴게요. 결코 넓지 않은 우리 집 정원에는 피아노 한 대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2015년 요양을 위해 방문했던 하와이의 풍토가 마음에 쏙 들었던 저는 그때의 기분으로 기세 좋게 중고주택을 매입했는데 그 집에는 거의 100년 전에 만들어진 피아노가 있었습니다. 정작 그 집은 큰 미련 없이 팔았지만 시간이 묻어나는 낡은 분위기가 어찌나 근사하던지 피아노만은 뉴욕 자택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연으로 돌려보내기 위한 실험이라는 이름으로 시험 삼아 피아노를 마당에 그냥 놔둬보기로 했습니다. 몇 년의 시간 동안 수차례 비바람을 맞으며 도장도 다 벗겨진 지금은 점점 본래의 나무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대로 어떻게 썩어갈 것인가? 그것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나이 먹어가야 하는가 하는 것과도 이어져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좋은데요? 비바람과 갖은 풍토를 다 겪은 그 피아노는 점점 본래의 형태인 나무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게 인간과도 마찬가지다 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우리도 아무리 집 안에 내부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있고 자기 관리하고 막 깨끗이 씻고 뭐 영양제도 먹고 하면서 육체를 보존을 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우리도 하나의 흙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 앞서 말씀드린 책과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을 것도 같아요. 목차를 한번 봅시다. 목차에 어떤 게 있는지. 첫 번째로 암과 살아간다 라는 큰 챕터가 있고요. 그 안에서 수술 직전, 사랑으로 구원받다, 친구라는 존재, 시간에 대한 의구심, 아들이 가르쳐준 노래, 처음 겪는 파괴 충동, 생명, 그 본연의 모습, 사후세계 이렇게 있고 정말 자기 삶에 대한 모든 거를 정리하는 듯한 그런 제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책 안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또 2013년이 다 거의 끝나갈 시점이잖아요. 이제 10월 달이니까. 그런 시점에서 이런 책들을 한 번씩 읽어주고 내 마음도 한 번씩 다 잡고 넘어갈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서 이 책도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책 보여드릴게요. 짠! 천상병 시인의 전집이에요. 제가 천상병 시인의 시 중에서 귀천이라는 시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그 시는 사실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 보고 헉 했던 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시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 책에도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98쪽에 귀천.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진짜 이 시를 보면 좀 울컥하는 기분도 들면서 되게 아름다운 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한대요. 애처롭고 안타까운 그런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누가 무슨 시 좋아해 했을 때 바로 떠올리는 게 이 시인데, 그에 반면에서 이 천상병 시인에 대해서 다른 시들은 제가 너무 모르더라고요. 좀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깊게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어요, 요즘에. 좀 더 공부도 하고 들여다보는, 사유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런 전집도 사봤어요. 시들이 엄청 많아요. 한번 랜덤으로 하나 펼쳐서 읽어볼까요? 제목은 약속이에요. 한 그루의 나무도 없이 서러운 길 위에서 무엇으로 내가 서 있는가. 새로운 길도 아닌 먼 길. 이 길은 가도 가도 황토길인데 노을과 같이 내일과 같이 필연코 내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다. 그게 약속이라고. 제가 요즘 좀 시에 더 관심이 생겼는데 박우견 님이 쓴 책은 도끼다라는 지금 책을 읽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이철수 판화가가 나오는데 그분이 쓴 시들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이철수님의 시도 읽자마자 감명을 받았고 이분의 책도 한번 사서 읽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훅 들었어요. 진짜 이렇게 너무 좋은 시인들이 많은데 저는 이걸 몰랐다니 진짜 지금에서라도 좋은 시들을 많이 많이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투명한 힘. 이 책은 아마 제가 교보문고 홈페이지를 뒤적뒤적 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책이었는 것 같은데 일단 제목이 좀 끌렸어요. 투명한 힘. 힘이라는 게 투명하다고? 어떤 이중적인 의미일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또 이 책의 앞에 보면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시인을 위한 인류학. 와, 오늘 뭔가 약간 시에 관련된 그게 많네요. 또 뒤에 하나 읽어드릴게요. 모든 인간과 세계 사이에 존재하는 마음의 중력, 이름도 실체도 없는 그 힘을 묘사하기 위해 시와 소설의 아름다움을 가져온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류학 보고서라고 되어 있어요. 인류에 대한 것들을 아마 관찰하고 적은 그런 기록 같은데 시와 같다, 아름다운 소설과 같다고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작가는 캐슬린 스튜어트라는 사람인데 미국의 문화 인류학자래요. 여기 안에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완성된 삶이라는 꿈을 꾼다. 꿈의 직업 또는 꿈의 몸매가 완벽한 형태로 자리를 잡는다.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에 바뀌는 마법 같은 것을 꿈꾼다. 후줄근한 옷차림으로 집에 있는데 복권에 당첨됐다며 카메라들이 들이닥치고 커다란 색색의 풍선 다발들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꿈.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대응하려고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창고형 할인점 같은 쇼핑 메카들이 편안한 획일성을 제공하는 가운데 무표정이 매끄럽게 퍼져나간다. 약간의 재미 요소도 들어가 있고 약간 비꼬는 듯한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이런 인류학자가 바라보는 인류들, 이 세계들에 대한 시선이 어떨지 궁금해지는 책입니다. 자, 그 다음 책은요, 바로 이 책이에요. 정세연의 통찰. 제가 지하철을 탔는데 어떤 분이 열심히 읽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교보문고 어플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이게 국제질서, 국제사회에 대한 내용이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책을 많이 안 읽다 보니까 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한 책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우연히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일단 제가 발견한 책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이 벌써 생겼고, 이거를 분명히 제가 읽어볼 거기 때문에 읽은 만큼에 대한 지식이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즐겁습니다. 이 정세연이라는 사람은 1945년에 북만주에서 태어났대요. 그리고 8.15 해방 이후에 북한을 거쳐서 귀국을 한 거예요. 서울대학교 외교학과를 졸업하고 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뒷부분에 한번 보자면, 조폭 세계와 같은 국제정치, 다시 요동치는 국제질서, 그 속에서 대한민국 외교는 어디로 나가야 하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목차를 볼게요. 국제정치란 무엇인가에서부터 19세기 일본에 대해서도 나오고, 한국과 일본과 중국이 가까워질 수 있겠냐 이런 내용도 나오고, 미국은 국제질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북핵 문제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도 나오네요. 이 앞장만 한번 읽어볼게요. 모두 평화를 원한다고 말한다. 2018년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지켜보면서 더 안정적인 평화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 몹시 설렜었고, 하노이 회담 결과는 그만큼 아팠다. 왜 우리에게 평화는 이렇게 어려운가? 한반도의 평화는 누가 결정하는가? 2022년 우크라이나 사태는 충격이었다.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들어가겠다는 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이유란다. 왜 우크라이나는 온전히 자신들의 뜻에 따라 나토 가입을 결정하지 못하나? 누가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전쟁을 결정하나? 도대체 무엇이 세계를 움직이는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재밌을 것 같은데요?
되게 뭔가 쉽게 풀어서 써주고 쉽게 내용을 설명해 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어쨌든 이 책도 제가 10월에 읽어볼 책 중 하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어느새 마지막 책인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치지무라 미즈키의 아침이 온다라는 책인데 이 책도 제가 지하철에서 발견한 책이고요. 또 어떤 분이 열심히 읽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헉, 저거 뭔가 표지 되게 예쁜데 뭐지? 하고 제목을 보니까 아침이 온다예요. 나는 뭔가 약간 자기계발서인 줄 알았어요. 아침 뭐 새벽에 일찍 일어나면 좋고 아침 뭐 모닝 루틴 어떻게 생활해라 이런 책인 줄 알았는데 장편 소설인 거예요. 가족에 관한 내용이더라고요. 그때 대충 한번 찾아봤을 때 입양 가족에 대한 얘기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입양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 때 얼마나 생각하는지를 한번 떠올려 봤을 때 진짜 생각을 안 하는구나. 요즘은 아이를 안 낳는 가족의 형태도 많잖아요. 그랬을 때 아이를 키우기 싫어서인가 아니면 아이를 못 낳기 때문인가 라는 갈래로도 나뉠 수 있고 또 그 갈래에서도 그럼 입양을 해서 누군가를 내가 키워내고 싶은가, 입양을 하면서 어떤 거를 실현하고 싶은가에 대한 생각도 저는 잘 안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으면서 또 제가 안 해본 영역에 대한 생각을 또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한 또 설렘이 있습니다. 이 본문 중에 이런 내용도 있어요. 고노미는 마지막 아기에게 언젠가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할게 라고 말했다고 한다. 만나지 못하더라도 당당하게 만날 수 있도록 하고 싶거든 하고 아이에게 안겼다. 자신이 안은 것이 아니라 아기에게 안기는 듯한 포옹이었다고 한다. 아, 뭔가 슬픈데요, 좀. 제가 좋아하는 일본 작가가 몇 명 있잖아요. 뭐 일단 당연히 하루키도 있고 그 다음에 에쿠니 가오리도 있는데 그리고 최근에 제가 계속 소개해드렸던 마루야마 겐지도 있었죠. 근데 이제 또 몰랐던 치지무라 미츠키라는 분은 어떤 문체로 어떤 내용을 쓰고 계실지 너무 궁금한 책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6권의 책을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하철에서 알아봤던 책도 있었고 제가 직접 찾아본 책도 있었고 이렇게 다양하게 소설부터 에세이, 시집까지 많은 다양한 장르를 소개해드리게 될 수 있어서 행복하고요. 여러분들은 10월에 어떤 책 읽으시는지 댓글에도 좀 써주세요. 궁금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시간도 잘 보내시고요. 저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안녕.